김현문 전 바른미래당 충북도당 수석부위원장이 이십이일 오전 청주 오창읍 김수민 국회의원실에서 열린 국민의당 충북도당 창당식에서 초대 도당위원장으로 선임됐습니다. 김 위원장은 얼마 남지 않은 이번 사 일오 총선에서 선거연대든 독자노선이든 여덟 개 선거구에 지지후보를 내겠다며 지혜와 능력을 모아 충북에서 국민의당 소속 국회의원이 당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그는 선거법 개혁과 맞물려 양당제 종식과 함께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만들어지길 바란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안철수 창당준비위원장이 추진해온 국민의당은 이날 충북도당 창당대회를 끝으로 서울, 경기, 대전, 광주 등 오 개 시도당 창당을 마치고 이십삼일 오후 세 시 서울종합예술실용학교 아트홀에서 중앙당 창당대회를 갖습니다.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.
제삼의 세력으로 양당 견제가 꼭 필요하기는 한데 그 지금은 과거의 양당 체제를 떠나서 지금은 완전히 그냥 무슨 두 갈래 길을 하다가 서로 이렇게 옳고 그름을 판단해 버리니까 그 그리고 이제 민주주의 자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이거를 바로잡기 위해서는 그 사실은 어떤 구성 의결기관이든지 아니면 전 당원들의 뜻을 한번 물어서 그 판단하는 것도 좋겠다. 이 저 창당에서 완전히 끝난 다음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.